창세기 3장 6절에서 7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입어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사는 것을 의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과 사랑이라는 관계로 연결되어 있을 때에만 가능한 일이었죠. 그런데 사랑의 관계는 자발적 의지로 선택된 것일 때에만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자발적인 의지와 상관없는 사랑이 있다면 그건 진정성이 없는 사랑이고 맹목적인 사랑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력된 대로 행동하는 프로그램 같은 것에 불과합니다. 자발적 의지가 무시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폭력이고 교묘한 사기에 불과합니다. 그런 걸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온전한 자유를 주신 겁니다. 온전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하나님을 거절할 자유까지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증거가 바로 선악과였죠. 사람은 선악과를 거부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선악과를 먹기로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을 거부할 수도 있는 겁니다. 결국 선악과는 하나님이 사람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함께 사랑을 나누기 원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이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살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랑하기 위해 주어진 사람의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버리도록 하는 유혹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혹은 아주 작은 틈에서 시작되었죠. 뱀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주신 선악과라는 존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뱀의 유혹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진심을 왜곡하고 비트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문을 품게 만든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의 속박으로부터 독립하라는 유혹, 그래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라는 유혹이 이어지자 처음 사람들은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된 겁니다. 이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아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던 사람이 선악과의 존재가 사람은 이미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고 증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기 시작하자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과 같은 존재인지를 망각하고 만 겁니다. 그렇게 여자는 그 나무를 보았고 그 나무가 꽤 괜찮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따서 남자와 함께 먹는 겁니다. 창세기 3장 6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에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여자가 혼자 유혹을 받아서 남자를 그 죄의 결과에 끌어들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장면을 그런 식으로 이해한 어떤 사람들은 여자가 멍청해서 유혹을 당하는 바람에 남자도 같이 망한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건 성경을 띄엄띄엄 읽는 겁니다. 처음부터 뱀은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금방 읽은 3장 6절도 보세요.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입니다. 아담이 없는 자리에서 여자가 혼자 유혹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같이 있었습니다. 뱀이 말을 걸 때부터 같이 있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는 그 순간에도 같이 있었습니다. 여자가 선악과를 따지 않았다면 남자가 먼저 땄을 겁니다. 뱀과 여자의 대화도 잘 보면 뱀은 계속 너희라고 하고 있고 여자는 계속 우리라고 합니다. 남자도 옆에 서서 여자와 뱀이 나누는 대화를 듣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어떻게 합니까? 어떤 반론을 제기합니까? 문제를 제기하나요? 안 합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대화의 내용에 모두 동의하고 있다는 겁니다. 같이 유혹을 받고 같이 타락한 겁니다. 여자 혼자 유혹을 받아서 죄를 지은 게 아니라 남자도 그 대화를 들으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도 이미 타락한 겁니다. 결과를 받아들이고 이제 좀 있으면 결과를 받아들이게 될 텐데, 그래서 이제 이게 다 여자 탓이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똑같은 놈인 겁니다. 결국 뱀이 말한 것처럼 남자와 여자는 선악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전에 선악을 몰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은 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는 것은 선, 그걸 먹는 건 악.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건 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건 악. 사람도 그걸 알았습니다. 구분하지 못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선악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었을 뿐이죠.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선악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선악의 기준이 바뀌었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스스로 선악의 기준을 정하기로 하는 겁니다. 내가 기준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는 겁니다. 창세기 3장 7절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선악과를 따먹기 전 사람은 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벗었다는 걸 몰랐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벗고 있었지만 부끄럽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남자 여자 사이에 그 벌거벗은 그 상태는 서로에게 아무런 벽도 없는 상태, 경건한 관계, 투명하고 거스를 게 없는 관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벗은 것이 부끄럽게 느껴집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관계가 깨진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자 하나님과 나누던 사랑과 연합도 교제도 깨졌습니다. 그러면 남자와 여자의 사랑의 그 연합과 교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독립적인 개체로서 유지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무조건 깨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속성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부부가 연합하여 사랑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연합하여 온전한 사랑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이 나뉘어질 때 그 관계가 깨지면 사람의 관계도 깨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랑을 나눌 때 사람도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라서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깨지면 사람의 사랑의 관계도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관계의 상징이었던 벌거벗음이 이제는 불편한 것이 되고 부끄러운 것이 된 겁니다. 온전한 사랑 안에서 조화와 일치를 이루고 있던 두 사람이 분열과 긴장의 상태로 바뀐 겁니다. 하나였던 두 사람이 이제 상대방에게 자신을 숨기고 스스로를 보호하고자 애쓰는 존재가 된 겁니다. 하나였던 둘이 이제는 둘로 존재하게 된 겁니다.
이것이 사람이 각자가 하나님처럼 된 결과, 자신이 선악의 기준이 된 결과인 겁니다. 그래서 가리는 겁니다. 숨기는 겁니다. 서로에게 이제 숨길 게 생긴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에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처럼 지성과 정서와 의지를 가지며 선함과 의로움과 거룩함과 사랑 같은 속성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죠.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과 다른 것은 하나님은 홀로 완전하신 분이시지만 사람은 필수적으로 의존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같을 수 있는 것은 그런 모든 존재의 특성들은 모두 사람이 하나님께 의존한 위치에 있을 때에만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없으면 아무것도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사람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결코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설 수 없고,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한 사랑으로 대하신다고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 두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극명한 존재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대등한 존재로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겁니다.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이며 호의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금지하신 열매를 하나 따먹었다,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사람이 선악과를 왜 먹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기 위해서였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그 자리에 서겠다는 결심의 결과로 선악과를 먹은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의미 있는 존재가 하나님 없음을 선택하고 스스로 의미 없는 자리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죄라고 부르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세상에 죄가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이런 아담의 죄는 모든 인류의 죄가 되는 겁니다. 아담의 죄는 아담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그가 가진 존재적 상징, 인류의 대표라는 그 상징 안에서 벌어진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첫사람 아담에게서 태어날 사람들도 당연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태어나야 맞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스스로 하나님과 그 관계를 깨뜨렸고 그 결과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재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서 태어나는 이제 모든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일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창세기 5장을 보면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들을 낳았다 하지 않고 자기 모양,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라고 기록하는 겁니다.
그렇게 세상에 죄가 들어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이 깨지고 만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처음 계획하셨던 그 계획은 어긋나 버렸을까? 하나님의 뜻이 무너졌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너지는 일은 없습니다. 인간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가 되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를 반드시 회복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실 겁니다. 인간이 스스로 깨트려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복구하기로 이미 결정하셨습니다. 이후에 이어지는 사람을 향한 저주와 심판의 말씀들을 보게 될 건데 모두 다 그런 하나님의 계획 중 일부입니다. 벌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끊어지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가르쳐주기 위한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진심을 가르쳐주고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일종의 교육 같은 겁니다. 징계 같은 것이죠. 그리고 그 증거가 비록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사람들을 향한 관심과 사랑을 멈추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사람이 스스로 무너뜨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마셨죠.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는 겁니다. 인간이 범죄하는 이 순간에도 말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책이 창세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세기를 묵상하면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